뉴욕시 맨하탄에서 30대 한국계 여성이 침실서 살해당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뉴욕시 전기료가 갑자기 3배 가까이 폭등하며 시민들의 불만이 고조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램스 프로풋볼팀이 22년 만에 슈퍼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 중에도 퀸스 지역 렌트 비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팬데믹 이후 늘어난 주택 압류가 지난 1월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뉴욕시 교직원 백신 접종 의무화 면제 요청을 연방대법원이 기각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모호한 마스크 지침 때문에 뉴욕 뉴저지 한인 업소들이 혼란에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위기로 유가가 배럴당 100달러 가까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첫 번째로 안타까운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3일 새벽 한인으로 추정되는 30대 여성이 차이나타운에서 집까지 뒤따라온 남성에게 흉기에 찔려 잔혹하게 살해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뉴욕타임즈, CBS 뉴스 등에 따르면 숨진 여성은 35세 크리스티나 유나 이 씨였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건은 어제 오전 4시 30분쯤 발생했습니다. 이 시간 차이나타운 크리스트 스트리트에 있는 아파트에서 비명소리가 들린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아파트 화장실에서 흉기에 찔린 채 쓰러져 있던 이 씨를 발견했습니다. 용의자는 26세 남성 노숙자인 아사마드 네시였습니다. 네시는 경찰이 출동하자 현관문을 잠그고 침대 밑에 숨어있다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 아파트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 영상에는 어제 오전 4시 23분쯤 이 씨가 아파트 복도로 들어서자마자 내시가 뒤따라 서둘러 아파트로 들어오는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 이웃들에 따르면 이 씨는 숨지기 전 Help me라고 소리를 지르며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내시는 폭행, 희롱, 가짜 요금카드 판매 등의 경범죄로 지난해 최소 4차례 체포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범행 동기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 무고한 여성이 피살된 것을 애도하며 아시안 형제 자매들과 연대하겠다고 밝히고 이 같은 끔찍한 범죄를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한인 정치인과 민권단체도 인종 혐오성 증오 범죄 관련 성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게 아시안들에 대한 어떤 hate crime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사법당국이 이 사람들이 사회에 나와서 자꾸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게끔 하는 그런 노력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상당히 많이 없어졌습니다. 판사들이 재판을 하지 않는 결과로 시간이 지나면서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또 더 이상 그들을 가둬둘 곳이 없어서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경범죄로 처리된 사람들이 계속 이제 나오고 또 감옥에서 나온 사람들도 그냥 아무런 그 다음 과정 없이 그냥 거리로 나오면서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르는.
지금 이거는 지금 동양인들의 crisis 문제라, emergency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우리 커뮤니티가 무섭게 살고 당하고 우리나라, 우리 미국 나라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냐. 그런 거를 너무 많은 분들이 화나고 지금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지금 홈리스, 많은 분들이 동양인들을 지금 폭행하고 죽이까지도 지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 커뮤니티 homeless shelter에서 살 컨디션이 아닙니다. 우리 정부에서 이런 분들을 똑바로 앉아, 똑바로 모니터 안 하고 똑바로 가운데에서 다른 데로 옮겨야 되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을 지금 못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슈 때문에 저는 지금 얼버니 또 와가지고 오늘도 Mayor 에릭 애덤스랑 만나고 계속 우리의 빨리 이거를 잡아야 된다고 같이 지금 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섭고 아주 상처 많이 받았지만은 이거는 미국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고 지금 아무리 우리가 당하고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더 정치인들하고 정치에 더 involve 해가지고 더 많이 우리 커뮤니티를 오늘 우리가 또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 이 씨는 뉴저지에 살다 사건이 발생한 차이나타운 아파트 6층으로 이사 온 지 채 1년이 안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씨는 뉴저지 럿거스 대학을 졸업하고 디지털 뮤직 플랫폼인 스플라이스에서 senior creative producer로 근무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9일에는 주 유엔 대한민국 대표부 소속 외교관이 맨하탄 길거리에서 묻지마 폭행을 당해 한인사회와 정치인들이 유엔 본부 앞에서 집회와 기자회견을 열고 아시안 증오범죄를 규탄하고 경찰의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시 전기 요금이 갑자기 폭등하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전기 공급사인 콘에디슨은 전기 공급 비용 상승으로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해명만 내놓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콘 에디슨사로부터 전기 공급을 받는 다수의 뉴욕 시민들에게 이번 달 평소보다 2배에서 3배가량 높은 폭탄 요금을 담은 고지서가 발행됐습니다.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에서 방 3개 아파트에 거주하는 A씨의 경우 평소 260달러가량의 전기요금을 납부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사용한 전기요금으로 746달러를 부과받았다며 그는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고지서를 열어봤을 때 처음엔 오류가 있는 줄 알았다며 심지어 1월에는 며칠간 집을 비우기도 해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문제를 두고 뉴욕시와 뉴욕주 의원들은 콘에디슨사로부터 조사 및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제이미 맥쉐인 콘 에디슨 대변인은 CBS와의 인터뷰에서 천연가스 비용 증가로 전기 공급 비용이 그만큼 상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며 전기요금 증가로 콘 에디슨에게 추가 이익이 되는 부분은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콘 에디슨과 전화 연결에 성공한 시민들에 따르면 과다 요금 부과에 대한 항의에 대해 회사 측은 요금 부과에 오류는 없으며 전기를 사용한 만큼 비용이 나온 것이기 때문에 기한까지 납부해야 한다는 답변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한편 뉴욕시 의원 및 주 의원들은 공공서비스위원회에 콘 에디슨을 대상으로 정확한 진상규명 및 요금 증가에 대한 조사를 요청하는 공식 서한을 보낸 상태입니다. 폭증하는 민원과 논란으로 콘에디슨사는 다음 달 전기요금 비용을 줄이기 위해 공급업체와 단기 계약을 체결했다고 뒤늦게 밝혔지만 시민들은 다음 달 전기요금 고지서에 대한 두려움으로 생활의 필수인 전기 사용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프로풋볼 NFL 로스앤젤레스 램스가 신시내티 벵글스를 상대로 경기 종료 1분 29초를 남기고 역전 터치다운을 펼치며 22년 만에 슈퍼볼 정상에 올랐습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램스는 어제 캘리포니아주 잉글우드의 소파이 스테디움에서 열린 제56회 미국 프로풋볼 NFL 슈퍼볼에서 신시내티 벵골스를 23대 20으로 꺾었습니다. 이로써 램스는 통산 네 번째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1945년과 1951년 NFL 정상에 올랐고 슈퍼볼이 시작된 1970년 이후로는 2000년 우승이 마지막이었으며 22년 만에 슈퍼볼 우승을 차지한 것입니다. 램스는 4쿼터 마지막 공격 기회에서 종료 1분 29초를 남기고 터치다운을 작성하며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램스의 쿼터백 매슈 스태포드는 인터셉션 2개를 기록했지만 터치다운 패스 3개를 곁들여 283야드를 던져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와이드 리시버 쿠퍼 컵과의 호흡이 절묘했는데 컵은 경기 종료 1분 29초를 남기고 1야드짜리 역전 터치다운을 찍는 등 터치다운 2개를 챙기고 스태포드와 함께 극적인 드라마를 썼습니다. 결승 터치다운의 주인공인 컵이 슈퍼볼 최우수 선수에 선정됐습니다. 컵은 8차례 패스를 받아 92야드를 전진했습니다. 리그 최고의 수비수로 꼽히는 램스의 디펜시브 태클 에런 도널드는 경기 종료 직전 상대 쿼터백 조 버로우를 상대로 색을 책임지며 승리의 숨은 주역이 됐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 중에도 퀸스 지역의 렌트 비용은 오름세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안지영 기자입니다.
뉴욕 일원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급속 확산으로 도시가 마비되다시피 하던 지난 3개월 동안 퀸즈 지역의 렌트 비용은 연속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난달에는 렌트 중간 가격과 신규 계약 건수가 전년 대비 모두 두 자릿수 상승했습니다. 부동산 정보 및 중개회사 더글라스 엘리먼의 2022년 1월 뉴욕시 렌트 현황 자료에 따르면 북서부 퀸즈의 렌트 중간 가격은 $2,950로 전년 동월 $2,471 대비 19.4%, 전월 대비 4.4% 각각 늘었고 신규 계약 건수는 404건으로 전년 동월 294건 대비 37.4%, 전월 대비 3.3% 각각 늘었습니다. 1월의 경우 퀸즈 북서부에서는 스튜디오 렌트 비용이 전년 동월 대비 36.8% 상승해 가격 상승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one bedroom이 17.3%, two bedroom이 14.5%, three bedroom이 5.0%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신규 계약 건수가 가장 많이 늘어난 렌트 사이즈는 3 bedroom으로 전년 동월 대비 무려 70.6% 증가했습니다. 이어 one bedroom이 43.5%, two bedroom이 33.8%, 스튜디오가 21.2% 상승했습니다. 한편 맨하탄과 브루클린 역시 전년 동월 대비 렌트 중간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1월 맨하탄의 렌트 중간 가격은 $3,550로 전년 동월 대비 18.3% 증가해 퀸즈와 마찬가지로 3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고 브루클린은 $2,800로 전년 동월 대비 7.7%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뉴욕 일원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와 같은 신규 계약 건수 증가에 대해 렌트 시장 회복의 청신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COVID-19 상황이 전반적으로 진정세로 들어선 만큼 올 상반기 뉴욕 렌트 시장이 정상화에 탄력이 붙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지난 1월 전국의 주택 압류 규모가 팬데믹 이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homeowner 보호 대책이 종료됨에 따라 올해 증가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전상인 기자입니다.
부동산 정보 분석업체 애텀 데이터 솔루션스는 디폴트 통보, 경매 일정 고지, 은행 압류 등 지난달 전국적인 압류 규모가 23,204건으로 지난해 12월보다 29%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애텀 데이터의 릭 샤가 수석 부사장은 압류는 통상 11월에서 12월 홀리데이 시즌에 줄었다가 이듬해 초에 늘어나는 특성이 있다며 다만 올해는 지난해 말로 연방정부의 각종 압류 규제 조치가 종료된 뒤라 전년 대비 139% 크게 늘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압류가 완료된 경우는 4,784건으로 전월 대비 57%, 전년 대비 235% 급증했습니다. 7개월 연속 증가한 것으로 주별로는 미시간 622%, 조지아 163%, 텍사스 98%, 테네시 50%, 앨라배마 44%를 기록했습니다. 인구 20만 명 이상 도시 중에는 디트로이트 1,013건, 시카고 210건, 뉴욕 129건, 마이애미 113건, 필라델피아 107건 등이 상위권이었습니다. 압류 개시도 33개 주에서 증가세를 보이며 총 11,854건으로 집계돼 전월 대비 29%, 전년 대비 126% 증가했습니다. 주별로는 플로리다 1,238건, 캘리포니아 1,226건, 텍사스 1,003건, 일리노이 757건, 오하이오 665건 등이었습니다. 인구 20만 명 이상 도시 중 전년 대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곳은 미니애폴리스 300%, 디트로이트 298%, 샌안토니오 291%, 플로리다주 잭슨빌 259%, 마이애미 242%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의 일부 교직원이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를 막아달라며 제기한 긴급 청원을 연방대법원이 기각했습니다. 계속해서 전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소니아 소토마요르 연방대법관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거부해 해고 위기에 몰린 뉴욕시 교직원이 연방대법원에 개입해달라고 제기한 긴급 청원을 기각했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원고에 해당하는 15명의 뉴욕시 교사들은 시 당국이 비정통적인 종교신념을 지닌 직원에게 백신 의무화를 면제해주지 않는 것은 종교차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소니아 소토마요르 대법관은 원고의 이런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기각 이유를 따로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소토마요르 대법관은 뉴욕주와 커네티컷, 버몬트를 아우르는 제2연방순회법원에서 올라온 사안들을 감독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원고의 주장이 심리할 만큼 타당하지 않다는 판단이라고 해설했습니다. 뉴욕시는 지난해 10월 공립학교 교사와 소방관, 경찰관 등을 포함한 뉴욕시 소속 공무원 약 37만 명을 대상으로 백신을 의무적으로 접종하도록 했습니다. 이 규제에 따라 11월 1일부터 최소 1회 이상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직원은 무급 휴직해야 했으며 뉴욕시는 지난 11일까지 백신을 맞지 않은 직원들은 해고할 방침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연방대법원은 지난해 10월에도 뉴욕시 공립학교에 소속된 4명의 교사와 보조교사들이 시 당국에 공립학교 교직원에 대한 백신 의무화 명령을 막아달라며 제출한 청원에 대해서도 기각 처리했었습니다. 당시 교사들은 뉴욕시의 백신 접종 의무화 명령 시한이 임박하자 뉴욕시에서 발생하는 긴급 사안을 전담하는 소토마요르 대법관에게 청원서를 제출했지만 기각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뉴욕의 COVID-19 상황이 확연한 회복세를 보이며 뉴욕주가 마스크 의무화도 해제하기로 했지만 이와 관련한 세부 지침이 공지되지 않아 한인 자영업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지난주 뉴욕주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 해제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조치가 세부 지침 사항 없이 발표돼 식당과 네일살롱 등을 운영하는 한인 업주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위생과 안전을 고려해 마스크를 계속 착용 중이지만 이와 관련한 고객들의 질문과 항의가 이어져 난감한 상황입니다. 뉴욕과 뉴저지 일대 한인타운의 식당과 잡화점, 네일살롱, 화장품 판매점 등의 직원들은 종전과 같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으며 마스크 착용 필수 문구 또한 가게 문에 여전히 부착돼 있습니다. 일부 대형 커피 체인 등은 마스크 필수 문구 대신 마스크 권장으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한인 식당의 업주들은 이번 마스크 착용 의무화 해제 조치와 관련해 뉴욕시 차원의 가이드라인이 업데이트되지 않아 기존 지침대로 일하고 있다며 일부 고객들은 백신 검사도 해제된 것이 아니냐며 컴플레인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일샵을 운영하는 한인 동포들 사이에서는 COVID-19으로 생겼던 규제 하나가 줄어들어 조금 숨이 트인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일 업계는 업무 특성상 100% 마스크를 착용 중이지만 마스크 미착용 고객을 별도로 제재하지는 않는다고 업주들은 말합니다. 한편 월마트와 골드만삭스, JP모건 등 대형 기업들도 COVID-19 백신을 맞은 직원에 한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잇따라 해제하고 있습니다. CBS 방송은 기업과 업종별로 다른 정책을 개별 채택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소규모 자영업자가 많은 한인 업계는 혹시 모를 불이익에 대비해 기존 정책을 따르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뉴욕 일원은 최근 COVID-19 확진자와 입원율이 급격히 감소하며 빠르게 정상화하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11일 기준 뉴욕주 1일 확진자 수가 3,583명으로 줄었고 감염률은 2.28%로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입원 환자도 4,000명 아래로 떨어져 2개월 만에 가장 적은 수준입니다. 뉴욕시 지하철 1일 이용객도 사흘 연속 300만 명을 넘었습니다. 모호한 마스크 지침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향해가는 분위기 속에서 비즈니스 상황의 호전에 대한 기대가 동포사회에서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국제 유가가 우크라이나 위기로 급등해 배럴당 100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은 세계 경제에 큰 충격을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홍찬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주말 국제유가는 우크라 위기 고조로 배럴당 100달러에 근접했습니다. 유가가 100달러에 근접한 것은 2014년 이래 처음입니다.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유가는 배럴당 70달러대에 머물렀습니다. 서부 텍사스 산중지류 3월 인도분은 전장 대비 3.22달러를 뛴 배럴당 93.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장중 5%를 넘게 뛰며 배럴당 94.66달러까지도 치솟기도 했습니다. 북해산 브렌트유 4월물도 3.03달러 급등해 배럴당 94.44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미 인플레이션율이 40년 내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가 배럴당 100달러를 넘어서면 인플레이션 충격이 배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7.5%를 기록, 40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이는 전문가 예상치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블룸버그의 economic shock 모델에 따르면 원유 가격이 100달러로 오르면 올 하반기에 미국과 유럽의 인플레이션이 약 0.5% 상승할 전망입니다. 만약 유가가 배럴당 150달러 이상으로 치솟으면 글로벌 경제 성장이 멈추고 전 세계 인플레이션율이 7% 이상으로 치솟을 것이라고 JP모건 체이스는 경고했습니다. KBTV 뉴스 홍찬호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새 주한 미국 대사에 필립 골드버그 주 콜롬비아 대사를 지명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골드버그 지명자는 앞으로 상원의 인준청문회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2008년부터 2011년까지 주한 미국 대사를 역임한 캐슬린 스티븐스 전 대사는 골드버그 지명자가 전 세계와 미국의 외교 정책이 도전적 위기를 맞았을 때 이를 성공적으로 해결한 능력 있는 외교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골드버그 지명자가 이런 깊은 경험을 토대로 미국이 한국의 시각을 잘 알게 하고 한미 간 긴밀한 협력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골드버그 대사 지명자는 직업 외교관들 중 최고위 등급인 경력 대사급으로 쿠바, 볼리비아, 칠레, 콜롬비아에서 경력을 쌓아 중남미에 정통한 외교관입니다. 한반도에 관련해서는 버락 오바마 행정부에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 이행조정관을 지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6개월에서 5세 미만 어린이용 코로나19 백신의 승인 여부를 논의할 외부 자문기구 백신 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의 회의를 연기하기로 했다고 뉴욕타임즈 등이 보도했습니다. 제닛 우드콕 FDA 국장대행은 연기 결정의 배경에 대해 새로운 데이터가 최근 새로 나왔다고 화이자로부터 통보를 받았다며 연기 조치는 FDA가 추가 데이터를 검토할 시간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FDA 자문기구 회의는 당초 내일로 예정돼 있었습니다. 이런 결정은 당초 2회 접종 임상 데이터만을 바탕으로 백신 승인 여부를 결정하려던 계획을 전면 뒤집은 것입니다. 화이자는 지난 1일 FDA에 영유아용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을 승인해달라고 신청했습니다.
뉴저지주 서류 미비자를 대상으로 한 현금 지원 프로그램 제외된 뉴저지 근로자 기금 Excluded New Jerseyan Fund에 이번 달 접수 마감을 앞두고 신청자가 몰리고 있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가 지난달 8일 서류 미비자 한 가구당 최대 4,000달러 현금을 지원하는 이 프로그램의 신청 접수 마감을 2월 28일까지로 연장하고 신청 요건 역시 간소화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후 이 프로그램에 6천여 명이 새롭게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정부에 따르면 배정된 예산이 조기 소진되면 신청 접수 역시 조기 마감되므로 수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은 서두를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외된 뉴저지 근로자 기금의 대상은 체류 신분 등을 이유로 연방정부의 COVID-19 경기 부양금이나 실업수당을 받지 못한 서류 미비자입니다. 가정 연소득 5만 5천 달러 이하 등 수혜 자격을 갖춘 불체자는 개인 최대 2천 달러, 가정 최대 4천 달러까지 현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수혜 자격 확인이나 신청 접수는 주복지부 웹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올해로 18번째인 퍼피볼 강아지 슈퍼볼에서 솜털 플러프팀이 주름 러프팀을 아슬아슬하게 꺾었습니다. CNN에 따르면 13일 열린 제18회 퍼피볼 대회에서 솜털팀은 3시간 접전 끝에 73대 69로 승리했습니다. 이 행사는 13일 LA에서 열린 제56회 슈퍼볼 로스앤젤레스 램스와 신시내티 벵갈스 경기의 식전 행사로 벌어졌습니다. 퍼피볼 경기 주관 방송사 애니멀 플래닛에 따르면 이번 경기에는 67개 보호소에 입양 가능한 강아지와 33개 주의 유기견 등 100마리 이상이 참여했습니다. 이 대회에 참여한 모든 강아지들은 안정된 가정으로의 입양이라는 최고의 상을 받게 됩니다. 17회까지 참여한 강아지들의 입양률은 100%로 알려졌고 이번 대회에서도 그 전통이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다고 관계자들은 밝혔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